춤을 추면서도 찬양하시고 박수 치면서도 찬양하라. 모든 만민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위대하신 우리 주님을 소리 높여 찬양해. 넘겨주세요. 우리 주 예수 찬양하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만민들아, 몸을 움직이세요. 모든 만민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위대하신 우리 주님을 할렐루야 소리 높여 찬양해. 우리 주님보다 위대하신 분은 없습니다. 찬양하라. 왜 이렇게 굳어 있어요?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레. 모든 만민들아, 모든 만민들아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위대하신 우리 주님을 할렐루야 찬미 찬양해. 우리 주 예수 찬양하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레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렐루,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찬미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제가 또 10분 동안 또 간증을 하라 그랬는데요. 여러분, 아유 왜 이렇게 <laughs> 목사가 하나 나와가지고 찬양하면서 춤추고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10분 동안에 이걸 간증한다는 것은 정말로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이게 짧은 시간에 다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이 목회를 하면서 너무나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은 거예요. 힘든 거죠. 나중에는 주님 왜 이렇게 빨리 안 오십니까? 근데 아니 빨리 안 오시면 속상하면 네 먼저 가면 되지. 근데 혼자 가기는 싫은 거야. 다 같이 가야지. <laughs> 그래가지고 아유 기도하다가 너무 뭐냐면 힘드니까 아유 이제 주님 데려가 주세요.
근데 그거 함부로 하면 안 되겠더만요. 그랬더니 진짜 천사 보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주님, 아닙니다. 한 달란트 묻었던 자의 그 저주가 무엇인 줄 압니다. 그래서 뭐냐면 50세의 주님이 저를 데려가려 했을 때 제가 어떻게 해요? 50세의 첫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목회 실패 억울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laughs> 너무 억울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열심히 했지. 그러다가 하나님은 뭐예요? 열심히 하면 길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이종선 목사님을 2022년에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한 번 오지 않고 한 번 오면 되지 또 오는 거예요. 60세의 첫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능력의 종 만났으니 못 간다고 전해라. 이제 내가 전수를 받아야 되는 거야. 전수를 받아야 되는 거야. 어? 이제 70세가 되면 또 오겠죠. 그때 이렇게 70세의 첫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귀신 쫓고 병 고치니 바빠 못 간다 전해라. 그 외에도 80세, 90세, 100세까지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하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중에 우리 이종선 목사님을 만난 거예요. 여러분, 목회하다 보면요, 사기꾼에게 가장 사기 잘 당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목사님들이. 왜냐면 조금만 뭐가 뭐냐면 대단한 것 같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해주셨다고 그러고. 저도 그랬거든요. 어느 날 제가 목회하다가 땅을 사게 돼요. 근데 그 땅이 너무나 좋은 땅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물어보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산 거야. 그런데 그게 네 가지가 걸려있는 군사지역, 절대농지, 그린벨트. 난 그런 거 있는지도 몰라서 있는지도. 그래가지고 그 땅을 사가지고 속이 뒤집어져가지고 막 빨리 데려가게 해달라고 막, 지가 잘못해놓고 나서는 그 다음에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그러면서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반전이 생기는데 놀라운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여기에 22년에 왔다 그랬잖아요. 와가지고 막 진짜 이제는 2판 4판 공사판이야. 그냥 주님 앞에 아, 쥐 하면서 그래서 막 죽기 살기로 했어요. 그때 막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데 대단하더라고요.
난 어느 용광로보다 더 뜨거운 곳이 이곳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막 화염방사기로 쏘더만. 그래가지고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놓고 하나님 앞에 땅 좀 해결해 주세요. 땅 좀 해결해 주세요. 잘못은 지가 해놓고 <laughs> 책임은 하나님께 돌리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하다. 그래 우리 집사람이 그런 거예요. 이건 사람의 힘으로 안 된다. 사람의 힘으로 안 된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이 네 가지를 어떻게 푸냐. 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한평헌금을 하자는 거예요. 좋다, 하자. 그래가지고 막 딱 한 거예요. 아, 그런데 지난 12월 달에, 사모님 지난 12월 달인가요? 아니 24년 12월 달이죠. 작년에 이게요, 거의 십몇 년 동안 꿈쩍도 안 하던 이것이 뭐냐면 어떻게 해요? 개발 지역에 수용이 돼버려요. 근데 좋아할 게 없어요. 왜냐면 네 가지가 걸리면 보상이 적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어떡하나. 그래가지고 또 뭐냐면 한평헌금 더 하자. 그리고 했더니 절대 농지가 풀려버린 거예요. 여러분 10분이 됐습니다. 끝내야 되는데, 여러분 저는 뭐냐면 항상 여기 오는 이유가 뭐냐, 빼놓지 않고 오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요. 이유가 뭐냐, 여러분 뭐냐면 형 개구리 오고 동생 개구리가 있어요. 동생 개구리는 밤낮 파리만 잡아먹어. 형 개구리는 벌을 잡아먹어. 동생이 묻습니다. 형 왜 그렇게 벌만 잡아먹어? 이 자식아, 네가 톡 쏘는 맛을 아냐. 금세미에 사는. 여러분 여기 오면 정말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톡 쏘는 재미가 있다니까. 할렐루야.